영화 속에서의 그 어떤 버선 하사하는 장면 떠올리시면서 추억으로 또 간직하시고 좋은 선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부터는요, 뭐 저희들끼리 즐거운 시간 가져보고 배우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봤지만 진짜 관객분들이 궁금한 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빠 너무 언제부터 잘생겼어 이런 류의 질문 말고, 예, 영화에 관련한 여러분들의 궁금증 한번 환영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면요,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드신 분이 지금 네, 뒤에 빨간색 옷 입으신 옷 옆에 계신 분, 네, 그분, 저분, 본인, 네. 자, 질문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석규 아저씨를 매우 좋아하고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한 학생입니다.
아까 그분이구나.
<laughs> 어, 일단 영화에 대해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laughs>
그 영화를 보면 어, 조돌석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에서 과연 석규 아저씨랑 비슷한 점은 무엇이고 또 그 조돌석이라는 캐릭터를 선택하게 되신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혹시 평상시에 옷을 고르실 때 어, 특히 기준이 있거나 그 어떤 기준인지도 궁금합니다.
아, 네. 음, 그래요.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질문 일단 세 개 주셨어요. 조돌석 캐릭터와 실제 나의 닮은 점, 그리고 조돌석 캐릭터를 왜 했는지, 그리고 실제 옷 고를 때 나의 기준. 네네.
일단 세 번째부터 할까요?
네네.
옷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제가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물건, 물건이면 제 몸에 오래 지녔던 것을 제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물건을 잘 버리기도 하지만 특히 옷이나 뭐 소품들, 가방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이렇게 세월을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제 몸에 오래 있었던 것들을 제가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의 옷의 선정 기준은 이렇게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거? 네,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것보다는 제가 옷을 직접 사는 경우는 드물어요.
음.
제가 직접 가가지고 어디 뭐 백화점을 간다든지 이렇지 않고 저희는 일이 배우다 보니까 뭐 촬영이나 이런 광고 이런 거 할 때 마음에 드는 옷들이 문득 있어요.
예.
네, 아, 구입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구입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첫 번째 질문 조돌석 같은 경우는 뭐 공통점이 많죠.
음.
제가 했던 여러 영화들에서 제가 했던 역할들 그런 것들이 전부 합쳐진 게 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번 조돌석 같은 역은 글쎄요. 네.
<laughs> 어떤 점이 좀 실제로 많이 공감되셨어요?
이번 조돌석이라는 역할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어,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바로 그 점이었어요. 남과 비교하지 말라.
아,
비교하는 순간 불행의 시작이다.
음,
이런 것 이 인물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얘기해드리고 전달해드리고 싶고, 그렇다면 저 스스로는 비교하면 비교 많이 하죠. 예, 비교 많이 해요. 근데 어느 순간에서부터는 그 비교의 잣대가 바깥이 아닌 안쪽으로 자꾸 들어가는 것 같아요.
스스로, 예,
예. 그 잣대가 바깥으로 향할 때는 그게 열등감, 또 이런 부정적인 단어의 어떤 그런 결과들이 나지만, 그 잣대가 자기 속으로 들어가면 좋은 표현들의 그런 것 같아요. 겸손함, 뭐 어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하여튼 그 잣대가 바깥으로 향했다면 서서히 안으로 <laughs> 들어가는 것을 스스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다면 뭐, 아, 하게 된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것, 인물의 점, 이 인물을 통해서 관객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조돌석이라는 인물은 여러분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가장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조돌석이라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탐이 나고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실까요? 아주 멋진 질문에 아주 멋진 답변이셨던 것 같습니다. 감독님께도 한번 여쭤볼게요. 조돌석 캐릭터로 한석규 선배님을 처음 떠올리셨는지, 그리고 어떤 어, 캐스팅의 이유, 예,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개인적인 이유는 워낙에 제가 자랄 때부터 보고 이, 그리고 항상 일하고 싶었던 배우라는 점에서 그렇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러니까 영화적으로 볼 때는 선배님이 얘기했듯이 저는 조돌석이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가장 공감할 수 있는 배우가 누군가, 누가 편하게 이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 배우가 선배님이라고 생각해요.
네, 역시나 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 하시죠? 네, 다른 사람이 조돌석이었으면 되게 어, 되게 뭐 이상했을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자, 질문 주신 분께서는요, 저희가 특별한 선물 있으니까 잠시 좀 무대 한쪽에서 대기해 줄 수 있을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자, 그리고 또 여러분의 질문 받겠습니다. 상의원이라고 외쳐주시길 바랄게요. 자, 다른 쪽에 계신 분들도 질문 많이 받을게요. 시간 충분해서. 네, 네. 자, 우리 예, 하얀색 옷 입으신 분, 대포 카메라 드신 분. 네. 좋습니다. 기자님 아니시죠? 예, 예. 마이크 금방 갖다 드릴게요. 어떤 질문이 나올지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유연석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영화에서 보면 그 돌석과 공진 중에 그 딱히 그러니까 자기가 본인이 진짜 왕이었다면 어떤 스타일을 더 선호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의상이요? 아니면 성격?
예, 의상 스타일을 봤을 때 두 분이 다르잖아요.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두 분 중에서 본인이 왕이라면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는지.
어, 신선한 질문인데요. <laughs>
스타일로서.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어, 저는 좀 보수적인 성격을 가질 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뭐, 어, 진보적인 성격을 가질 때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 돌석은 굉장히 어, 규율에 맞춰서 옷을 이렇게 법도에 맞춰서 옷을 만들고, 네, 공진은 어떤 어, 순간의 어떤 느낌과 또 편안함이라든지 좀 굉장히 개선된 옷들을 추구를 하는데, 저 역시도 그냥 그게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예를 갖추고. 예.
좋아하는 게 그렇게 막 이렇게 요즘 굉장히 굉장히 유행하고 이런 옷들도 좋지만은 오래 입을 수 있고 잘, 어, 잘 만들어진 틀에 잘 맞춰서 만들어진 옷들을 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르기가 좀 애매하시죠? 네, 네.
예, 뭐, 뭐 이렇게 뭐 너무 요즘 멋진 스타일의 옷들도 많은데 어, 진짜 두 분이 함께 섞여 있는 누군가가 있으시면은 예, 공진 and 돌석의 콜라보레이션.
음. 콜라보레이션 하면 되겠네요. 예. <laughs> 돌석. <laughs> 어? 디엔지네요, 디엔지. 공진 and 돌석, 돌석 and 공진. 디엔지다. 예.
명품,
<laughs> 명품이네요. <laughs>
역시 명품답게.
예.
전 감, 감독님의 옷을 참 좋아해요.
어, 감독님 스타일이 진짜 남다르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잠시 좀 일어나서 바지 자랑 좀 해주시겠어요?
저, 저희 의상을 십억을 들여서 의상을 제작하시다 보니까 정작 본인의 옷을 <laughs> 비워서, 예, 입으셨어요.
와, 진짜 멋있어. 예. 아, 기워 입으셨어요. <laughs> 역시 이제 의상이 제대로 나온 영화의 감독님인 만큼 의상도 남다르시고, 어, 근데 유연석 씨 답변 충분히 되신 것 같아요. 둘 다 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고 하십니다. 역시나 잠시 후에 무대를 보시게 좀만 대기해 주시고요.